뒤에 없는데? 투덜아, 여기 있니?
아, 거기 말고.
어디 있는 거야? 어디 있는 거 같아요? 예? 투덜아, 거기 있니?
아, 거기 알고.
어디? 여기 가방? 가방 있니, 투덜아?
아이, 들켰다.
아, 잠깐만 나와볼래?
아, 싫어요.
아니, 왜?
박수.
박수 쳐달래.
아, 더 크게.
더 크게 쳐달래, 근데?
다리, 다리, 다리.
알았어. 똑바로 앉아야지.
왼손.
알았어.
오른손. <laughs>
자, 우리 친구들이 모였으니까 예쁘게 인사할 수 있겠어요?
안녕, 코딱지들아.
야, 친구들한테 그렇게 인사하면 어떡해. 똑바로 인사해야지.
안녕, 엉덩이들아.
야, 친구들한테 코딱지 엉덩이 이렇게 나쁜 말 안 돼. 그렇게 인사하면 안 돼. 똑바로 한번 인사해보자.
얘들아, 안녕.
야, 장난치지 말고 왜 그러는 거야. 예쁘게 인사하라고.
얘들아, 안녕.
야, 아, 참, 그러지 말라니까. 예쁘게 인사해보세요.
얘들아, 안녕.
투덜아, 투덜아. 너 이렇게 장난치면 어떡해.
얘네들도 장난 되게 좋아해요.
우리 친구들도 장난 좋아해요?
야, 너희들도 친구들이랑 장난치고 엄마 아빠한테 장난치잖아. 장난치잖아! 장난치는 거 알거든?
야, 절대로 그렇지 않아. 야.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우리 투덜이한테 인사하는 거 좀 알려줄 수 있겠어요? 자, 손 배꼽 해보자. 손 배꼽하고. 자, 인사. 시작.
오냐, 오냐.
야, 친구들이 인사하면 똑같이 받아서 써야지. 그렇게 인사 똑같이 오냐오냐 하면 어떡해. <laughs> 야, 친구들이 했던 것처럼 고개 숙여. 그렇지, 그렇지. 자, 인사 한번. 인사해야지. 투덜아, 투덜아, 인사하라고. 안 돼, 투덜이가 지금 잠을 자는 것 같은데, 우리 친구들이 투덜이를 깨워줄 수 있겠어요? 그러면 하나, 둘, 셋 하면 투덜아 일어나라 할 수 있어요? 자, 하나, 둘, 아! <laughs> 아이고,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야, 투덜아 이렇게 장난을 치고 그래.
아, 장난 재밌거든요. 얘들아, 장난치면 되게 재밌어요. 장난치라고 괜찮아.
야, 왜 그래? 오늘 이렇게 또 처음 본 친구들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아, 알겠어요.
자, 오늘 투덜이를 처음 만, 투덜아, 뭘 보고 있는 거야?
아, 저기 친구.
누구랑?
저쪽에 있는 친구 닮았어요.
누구랑 닮았는데?
저